안녕하세요. 오늘은 AI, 반도체, 바이오헬스 산업 분야에서 AI 도입이 가속화되고 있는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AI 기술의 발전과 함께 이 기술이 다양한 산업 분야에 빠르게 적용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반도체, 바이오헬스 분야는 데이터의 양이 방대하고 분석해야 할 변수가 많아 AI의 활용 가능성이 매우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에서는 AI를 활용해 설계, 공정, 테스트 등 전 과정에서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AI 기반 설계 자동화 도구를 통해 개발 시간을 단축하고 불량률을 감소시키는 등 긍정적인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또한 AI를 활용한 예측 유지보수 시스템을 도입하여 설비 고장으로 인한 손실을 최소화하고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헬스 산업에서도 AI의 역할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신약 개발 과정에서 AI는 방대한 생물학적 데이터를 분석하여 후보 물질 발굴, 약물 설계, 임상시험 예측 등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신약 개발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고 성공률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AI 기반의 의료 영상 분석 기술은 질병의 조기 진단과 치료 효과 예측에 활용되며 맞춤형 의료 서비스 제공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AI 도입 가속화는 해당 산업 분야의 경쟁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기술 혁신을 이끌어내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AI 기술은 더욱 발전하고 다양한 산업 분야로 확산될 것이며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변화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AI 기술의 발전과 산업 현장의 변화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